헐, 대박. 이거 언제 받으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파란별 윤정님입니다. 저번에 개봉기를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여기 스티커 붙어있던 거 기억하시나요? 비피디님이 직접 구매를 하셔서 스티커도 안 붙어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개봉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색상은 패키지 보시면 펜이 핑크색이잖아요. 아우라 핑크 컬러를 구매해보았어요. 개봉기와 함께 이 색상의 느낌과 전반적인 제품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패키지를 보시면 여기 지금 핑크 컬러잖아요. 아우라 핑크를 구매했어요. 전반적인 제품에 대한 소개와 색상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이 급해서 원래 다 손톱으로 뜯어봤었거든요. <laughs> 매우 두근거립니다. 오, 되게 잘 드네요, 칼이. 먼저 상자를 열었을 때 여기 윗면에도 뭔가 들어있는데요. 윗면에는 케이스와 유심 제거 핀이 들어있어요. 상자 내부에는 갤럭시 노트 텐 휴대폰 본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 덮개를 열면 가장 상단에는 이어폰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그 아래에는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 이어폰 단자가 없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아래에는 어댑터가 들어있는데요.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갤럭시 에스 텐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케이스긴 한데 굉장히 하드한 케이스가 들어있었어요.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말랑말랑한 신축성이 좋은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원래 케이스를 꼈다 뺐다를 굉장히 자주 하고 케이스와 휴대폰 사이에 카드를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젤리 케이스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젤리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황변 현상이라고 오래 사용하면 노랗게 변하는 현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현상이 어느 정도로 발생할지 한번 사용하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껍질을 벗겨볼게요. 저 이전에 아이폰 텐에스 샀잖아요. 안 벗기고 삼 일 동안 붙이고 다녔거든요. 근데 뗐을 때 쾌감 장난 아니었어요. 그 쾌감을 이번에 갤럭시 노트 텐으로 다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어? 야. <laughs> 뜯었어요. <laughs> 되게 빠르게 뜯기네요, 생각보다. <laughs> 그래서 이 색상은 아우라 핑크 컬러고요. 갤럭시 노트 텐에만 있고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갤럭시 노트 텐 아우라 핑크 컬러를 리뷰하는 중이죠. 이 컬러가 되게 삼성에서 개성 있게 나름 뽑아서 이게 삼성만의 아우라 핑크 컬러다. 되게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요. 엄청 연한 분홍색도 아니고 엄청 쨍한 핑크도 아니고 그 중간인데 핑크에다가 코랄을 좀 섞은 느낌도 있고 보라빛도 좀 섞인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오묘한 핑크 컬러인데 뷰티 쪽에서 warm tone, cool tone 이런 거 많이 따지잖아요. 저는 웜 톤이거든요. 저랑 어울리면은 웜 톤 컬러 핑크인 거고 안 어울리면 쿨 톤 핑크인 것 같은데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는 <laughs> 정확히 모르겠지만 영롱하고 예쁜 핑크입니다. 원래 이 핑크의 실물이 어떨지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기대했던 컬러랑 굉장히 비슷해요. 아우라 핑크 컬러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서 본 거랑 실물이랑 거의 일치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우라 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서 봤을 땐 어떤 색인지 가늠하기 어려우셔서 동영상 같은 거 많이 찾아보셨을 것 같아요. 색상 차이가 좀 나서 직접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아우라 핑크는 실물과 화면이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아마 실망하시는 분들이 좀 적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는 전원 버튼이 우측에 있었는데요. 이번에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에 우측에는 아무런 버튼이 없어요. 전원 버튼이 원래 빅스비 버튼이 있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한번 휴대폰을 켜볼게요. 꾹 누르게 되면은 켜져요. 전원 버튼만 누르면 바로 켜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휴대폰을 켜게 되면 이렇게 세팅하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얇긴 하지만 일단 보호 필름이라는 게 붙어있기는 해서 혹시 온라인으로 강화 필름 같은 걸 주문했을 때 이 필름으로 마음의 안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는 터치감을 확인해 보아야 하니까 여기 붙어있는 보호 필름을 떼고 한번 사용해 볼게요. 생각보다 착 붙어있는데 이게 되게 스티커 떼어지는 것처럼 두두둑 뜯어지네요. 지금 터치감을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화면 전환이 부드럽게 잘 되는 편이긴 한데 땀이 있을 때는 화면이 이렇게 좀 스무스하게 안 넘어가고 손이 화면에 붙어서 손에 땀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넘기니까 좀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손가락에 좀 땀이 있고 이러신 분들은 그냥 이 화면 넘기실 때 조금 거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화면이랑 손가락이 붙는 느낌이 좀 있어요. 여기까지 갤럭시 노트 텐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성능, 배터리, 카메라, S펜 요것들은 저희가 좀 더 제품을 사용해보고 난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저는 이 휴대폰 배경 화면이 핑크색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우라 핑크는 배경도 핑크입니다. 사용해보면서 더 자세한 리뷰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의 리뷰도 기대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